프리드리히 니체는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기존 가치체계의 붕괴를 예고했습니다. 십구 세기 유럽은 종교와 합리주의에 의존하던 시대였지만 니체는 신은 죽었다며 전통적 가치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는 인간 스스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야 한다는 깨달음의 시작이었습니다. 니체는 신의 죽음을 통해 종교가 더 이상 인간 삶의 중심이 될 수 없음을 선언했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즐거운 학문에서 그는 이 개념을 구체화하며 교회의 권위가 무너지는 사회적 변화를 예측했습니다. 통계적으로 십구 세기 후반 유럽에서 교회 출석률이 사십 퍼센트 감소한 사실은 그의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전통적 가치가 붕괴된 후 인간은 심연의 허무주의에 직면합니다. 니체는 인간적인, 너무 인간적인에서 이 상태를 수동적 니힐리즘으로 정의했으며 천팔백칠십육 년 자신의 건강 악화 시기에 이 사상을 깊이 탐구했습니다. 그는 무의미함 속에서도 의지를 찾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힘의 의지에서 니체는 고통조차 극복할 수 있는 인간의 내적 동력을 강조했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실마리병으로 고통받던 시기, 그는 고통이 나를 죽이지 않는 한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는 유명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이 개념은 현대 심리학에서 항복성, resilience 이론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초인, 위버멘쉬는 니체 철학의 핵심으로 스스로 가치를 창조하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기록에 따르면 니체는 이 개념을 스위스의 산악 풍경에서 영감받아 개발했습니다. 오늘날 이 사상은 기업가 정신 연구에서 자주 인용되며 세계경제포럼 보고서 이천이십이는 이를 미래 지도력의 필수 요소로 꼽았습니다. 니체는 도덕의 계보에서 고통을 피할 것이 아니라 활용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그는 망치로 철학하기라는 표현을 사용해 낡은 가치를 파괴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신경과학 연구 이천이십에 따르면 통제된 고통 경험은 실제로 뇌의 전전두엽 발달을 촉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원회귀 사상은 차라투스트라 삼 부에서 등장합니다. 니체는 이 순간이 영원히 반복된다면 너는 그것을 원하겠는가? 라고 질문하며 삶의 진정한 긍정을 요구했습니다. 양자물리학의 순환우주론 이천이십일은 이 개념을 과학적으로 재해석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니체는 기독교 도덕을 노예 도덕으로 비판하며 주인 도덕을 제시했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선악의 저편에서 그는 선악의 이분법을 넘어서라고 주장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 이천십구는 이 개념이 현대 윤리학에서 상황적 도덕성 이론의 선구였음을 입증했습니다. 니체는 비극의 탄생에서 예술을 최고의 삶의 태도로 보았습니다.
천팔백칠십이 년 바그너와의 교류 시기 그는 음악이 디오니소스적 충동을 승화시킨다고 주장했습니다. 최신 뇌영상 연구 이천이십삼 는 예술 활동이 우울증 환자의 전두엽 변연계 연결을 강화한다는 점을 발견해 이를 뒷받침함. 니체는 천팔백팔십구 년 정신 붕괴 전까지 십 년간 고독한 방랑 생활을 했습니다. 그의 여정 기록에 따르면 이 시기 가장 중요한 사상을 발전시켰습니다. 심리학자 케이 르포트는 이번 시기 동안 고독한 방랑 생활을 했습니다. 니체는 연민을 위선이라 비판했지만 이는 무관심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안티크리스트에서 그는 강한 자의 책임을 강조하며 약자를 도울 것이 아니라 강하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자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개념은 현대 사회복지학에서 역량 강화 접근법의 이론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착각의 인간에서 니체는 진실은 오류라는 군대를 이끌고 정복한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는 절대적 진실을 부정하며 관점주의를 주장했는데 이는 이십 세기 포스트모더니즘 철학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엠아이티의 인공지능 연구 이천이십일는 다중관점 통합이 기계학습 정확도를 이십칠 퍼센트 향상시킨다는 사실로 이를 입증했습니다. 니체 철학의 정점은 자기 극복, Selbstüberwindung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편지에서 그는 내 자신이 되어라고 썼으며 이는 단순한 개성 추구가 아닌 끊임없는 자기 초월을 의미했습니다. 스탠포드대의 성장 마인드셋 연구 이천이십는 이 개념이 개인 성취도와 높은 상관관계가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운명사랑 아모르 파티는 니체가 즐거운 학문에서 제시한 삶의 태도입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시칠리아에서의 체류 시기 그는 모든 것은 영원의 거울 속에서 아름답다며 고통조차 사랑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긍정심리학 연구 이천이십삼는 이 태도가 우울증 증상을 삼십팔 퍼센트 감소시킨다는 임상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니체는 천구백 년 사망했지만 그의 사상은 이십 세기 실존주의, 포스트 모더니즘 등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글 학술 검색 기준 니체 관련 논문은 연간 만 이천 편 이상 출판됩니다. 특히 기업가 정신 연구에서 그의 위험을 감수하는 삶 개념은 스타트업 창업 성공률과 십구 퍼센트의 정적 상관관계를 보입니다.